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이번에 페넥과 같이 나온 갈릴, 모던워페어 리부트에서는 cr56 AMAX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에이케이와 이제 탄도 공유를 하고 굉장히 컨셉도 비슷하고요, 데미지도 비슷하기 때문에 어, 반동이 굉장히 좀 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듯이 이제 부착물을 어느 정도 껴놓으면 굉장히 어, 무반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워존에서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펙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amax에 대한 모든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 cr56 AMAX의 무기 조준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무 부착물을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십칠 프레임이라는 속도를 보여주었는데, 지난번 페넥이랑은 다르게 에이알이기 때문에 조금 느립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우리 amax의 사거리별 데미지 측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네, 일반탄 칠 점 육이 소비에트, 네, 에이케이 사십칠과 호환되는 탄이죠. 어, 가장 먼저 이십삼 점 오 미터 이하부터는 헤드 데미지 오십육, 흉부 데미지 사십이, 복부 삼십오, 팔다리 삼십오. 그래서 흉부를 맞추게 되면은 세 발 안에 죽일 수가 있고요. 이십삼 점 오 미터 그리고 사십 미터 사이에서는 헤드 데미지 오십일, 그 다음에 흉부 데미지 삼십팔, 복부 삼십이, 팔다리 삼십이. 여전히 흉부를 때리게 되면은 세 방 안에 죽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 미터 이상부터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사십 미터와 오십칠 미터 사이에서 헤드 데미지는 사십오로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헤드를 맞춘다고 하더라도 세 방을 맞춰야 죽일 수가 있게 되고, 흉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삼십삼으로 줄기 때문에 네 방을 맞춰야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부와 팔다리는 데미지가 이십팔까지 내려가게 되고요. 그리고 오십칠 미터보다 더 먼 곳은 헤드 데미지가 삼십팔까지 깎이게 되고요. 오십칠 미터부터는 헤드 데미지는 삼십팔, 흉부는 이십팔, 복부와 팔다리가 이십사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어, 이제 멀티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지 않겠지만 워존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를 많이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엠 육십칠 열발 탄창입니다. 마치 이비알처럼 혹은 스크스처럼 디엠알 형식으로 바꿔주는 어, 컨버전 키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삼십육 미터 이하에는 데미지가 헤드 데미지는 백, 한 방이죠, 멀티 기준으로. 그리고 흉부에는 오십칠, 복부에 오십이, 팔다리는 사십팔. 그러니까 흉부나 복부만 때려도 두 방 안에는 죽일 수 있는 그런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삼십육 미터부터 오십사 미터 사이에서는 헤드 데미지가 구십사로 떨어지기 때문에 한 방 안에는 죽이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여전히 데미지가 강력하고요. 흉부 데미지는 오십사, 여전히 두 방을 보여주고 대신 복부는 데미지가 사십구로 떨어지기 때문에 세 방을 맞춰야 죽일 수가 있게 됩니다. 오십사 미터보다 더 먼 곳은 이제 헤드 데미지는 칠십삼, 굉장히 많이 떨어지죠. 흉부는 사십이, 세 방을 맞춰야 죽일 수가 있게 됩니다. 복부는 삼십팔, 팔다리는 삼십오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멀티 같은 경우에는 지상전이 아닌 이상, 어, 삼십육 미터보다 더 먼 곳을 때리기는 사실상 그렇게, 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지상전 혹은 이제 워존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데미지 차이가 점점 커지게 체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착물별 사거리 차이인데요. 가장 먼저 에프에스에스 팔 점 삼 인치 인트루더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엑스알케이 조디악 에스 사사공은 사십 퍼센트가 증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에프에스에스 십일 점 팔 인치 스퀄인데요. 사거리 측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자, 다음 부착물 설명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cr56 amax의 부착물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일단 부착물들의 이 차이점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총열 부분입니다. 네, 에프에스에스 팔 점 삼 인치 인트루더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효과에 보시면은 조준 사격 진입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되어 있고, 이동 속도 같은 경우에도 빨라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어, 단축형 총열이죠. 이제 페널티 같은 경우에는 탄환 속도가 느려지고, 어, 반동 제어가 안 된다고 이제 되어 있는데, 이제 탄환 속도가 줄어든다라는 건 저희가 이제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사거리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 십오 퍼센트 정도의 사거리가 이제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동 같은 경우에도 좀 소폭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대신 효과로 조준 사격 진입 속도가 빨라진다고 되어 있는데, 원래 십칠 프레임 정도의 줌 속도를 보여주는 씨알 오십육이 인트루더를 끼게 되니까 십오 프레임 정도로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 이 프레임 정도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엑스알케이 조디악 에스 사사공입니다. 딱 미리 보기에도 연장 총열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효과 같은 경우는 유효 사거리가 늘어나게 되고요. 탄환 속도도 빨라지고 반동 제어도 좋아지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거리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증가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탄환 속도도 빨라지게 돼서 워존같이 교전거리가 긴 곳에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반동도 소폭, 어, 잡아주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대신 페널티로는 조준사격 진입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동 속도도 느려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줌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 프레임을, 어, 보여주게 되었어요. 원래 십칠 프레임이었으니까 삼 프레임 정도 증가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에스에스 십일 점 팔 인치 스콜인데요. 효과 같은 경우에는 줌 속도가 빨라지게 되어 있고, 페널티 같은 경우에는 탄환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신 팔 점 삼 인치보다는 덜 짧기 때문에 사거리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정도, 어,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줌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일 프레임 빨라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탄약과 탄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사십오 발 탄창인데요. 말 그대로 삼십 발 탄창에서 사십오 발 탄창으로 늘려주는데, 어, 탄은 똑같은 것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같은 갈릴을 쓰는 사람들이나 에이케이를 쓰는 사람들 총알을 이렇게 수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페널티 같은 경우는 조준 사격 진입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되어 있고 이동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되어 있지만, 어, 같은 프레임을 보여주었어요. 원래 십칠 프레임인데 똑같이 십칠 프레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 이 페널티에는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 프레임 미만이, 어, 느려진다라고 대충 이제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엠 육십칠 열 발 탄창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데미지가, 어, 늘어나는 탄창이긴 한데, 그리고 이제 자동으로 반자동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쓰기가 힘들어진다라는 단점이 하나가 있고요. 효과 같은 경우에는 조준 사격 진입 속도가 빨라지고 피해량도 늘어나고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탄환 속도도 늘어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대신 페널티로는 탄창 용량이 열 발로 제한이 된다라는 점. 줌 속도 같은 경우에는 십육 프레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일 프레임가량 빨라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개머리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에프에스에스 근접전 개머리판인데요. 줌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아주 기본적인 개머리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육 프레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일 프레임 정도 빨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다음에는 개머리판 제거입니다. 이동 속도를 늘려주고 그 다음에 조준 사격 진입 속도도 빨라지게 해주는, 어, 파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 반동이 늘어나고 조준 안정도 굉장히 흔들리게 되는 페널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효과 같은 경우는 이제 줌 속도가 십오 프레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기존 십칠 프레임에서 이 프레임가량 빨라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기를, 어, 달렸다가 멈췄을 때 준비하는 속도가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가장 먼저 네, 일반 달리기인데요. 일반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팔삼 초, 어, 약 십칠 프레임이라는 속도를 보여주었고요. 마찬가지로 페넥이랑은 다르게 에이알이기 때문에 조금 느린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그럼 다음은 전력 질주입니다. 시프트를 두 번 눌렀을 때의 전력 질주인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더 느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 점 사 초, 약 이십사 프레임인데 에이알은 역시 전력 질주를 최소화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은 재장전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일반 재장전입니다. 네, 일 초하고 사십이 프레임, 약 일 점 칠 초의 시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빠른 편이죠, 에이알이기 때문에. 그리고 빠른 손재주를 끼게 되면 일 초하고 십 프레임, 약 일 점 일육칠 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발사 속도와 티티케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발사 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케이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느릴 수밖에 없어요. 삼십 발을 다 쏘는데 이 점 팔일육 초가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일로 나눠서 삼십 곱하기 하고 다시 육십을 곱하면 육백삼십구 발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 체력이 어, 백일 때 기준으로 세 발을 박아야 되고요. 백오십은 네 발, 어, 이제 쉴드가 하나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워존이 처음 시작하자마자 쉴드 두 개를 얻을 때 에너지 이백, 그러면 총알 수는 다섯 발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풀갑 기준 이백오십은 여섯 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티티케이 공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어, 상대 체력이 백일 때 갑바가 없을 때는 영 점 일팔칠 초가 걸리고요. 그 다음에 갑바가 하나 있을 땐 영 점 이팔이 초, 그 갑바가 두 개 있을 때는 영 점 삼칠육 초, 마지막으로 풀갑 기준으로는 영 점 사육구 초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바로 앞에 있을 때 max damage 기준으로 어, 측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은 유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생각하는 amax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일단 장점으로 꼽자면은 원래 있던 에이케이 사십칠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느린 발사 속도와 높은 화력 컨셉 총 중에서는 정말 쓸만한 편입니다. 당장 스카랑만 비교해봐도 반동은 비슷한데 탄수는 삼십 발로 더 많고 데미지도 더 높습니다. 그리고 반동 안정이 심히 불안정한 에이케이와는 다르게 amax는 그래도 제대로 쐈는데 뭐 안 맞는 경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특히 워존이나 멀티에서 근중거리 교전에서는 화력이 정말 강력하게 느껴지고 원체 발당 데미지가 높다 보니까 저지탄과의 효율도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 단점으로는 느린 발사 속도입니다. 한 발 한 발 잘 맞추시거나 아니면 초탄을 잘 박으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느린 발사 속도 때문에 총알 한 발 빗나가는 것이 딜로스에서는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워존 같은 교전거리가 긴 게임에서는 반동을 잡는다고 연장총열과 손잡이를 달게 되면 조준 속도가 많이 느려지기 때문에 이 점 또한 단점이라고 꼽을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신규총 cr56 amax에 관한 정보를 갖고 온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바이.